스윙 스피드를 늘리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골프클럽H 김수현 프로입니다. 많은 골퍼분들이 스윙 스피드를 빠르게 하기 위해서 백스윙 top부터 이렇게 손목이 지나치게 빨리 풀리면서 스윙을 세게 하려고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이렇게 백스윙을 크게 하고 손목이 풀리는 동작으로 내려오게 되면 스윙 스피드를 아무리 빠르게 하려고 해도 스윙 스피드는 늘어나지 않게 되는데요. 그런 분들이 손목이 풀리지 않고 바람 소리가 임팩트가 강하게 왼쪽에서 나게 하기 위해서는 백스윙을 작게 드시는 거예요. 작게 들고 연습 스윙을 강하게 하다 보면 이렇게 바람 소리가 왼쪽에서 날 수가 있는 것을 보게 되는데요. 이처럼 바람 소리가 왼쪽에서 나게 하려면 손목이 풀릴 수가 없게 돼요. 그래서 지나치게 풀려서 스윙 스피드가 나지 않았던 분들에게 굉장히 좋은 연습 방법이에요. 백스윙을 작게 들고 임팩트를 강하게 해주시는 거예요. 작게 들고 임팩트를 강하게. 이렇게 동작을 반복적으로 하게 되면 스윙 스피드도 빨라지고 또 임팩트가 강하게